안녕하세요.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주택 가격이 감당할 수 없는 수준까지 올랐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거품은 꺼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부동산 가격이 조작과 담합이 너무 심해서 말도 안 될 정도로 올랐습니다. 하지만 이게, 이게 원래 제자리로 되돌아오는 건 분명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대치동의 엄마 아파트가 이천십사 년, 십오 년, 십삼 년 실억 중반까지 내려갔습니다. 하지만 그 시점에, 그 당시에 대치동 엄마 아파트를 사겠다고 사람들이 달려들었냐? 아니죠. 극소수만이, 아주 극소수만이 살지 말지를 고민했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쳐다도 안 봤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사 년, 오 년이 지난 이후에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칠 년, 이천이십팔 년쯤 돼서 집을 사는 게 좋겠다라고 얘기하면 그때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할 겁니다. 결국, 결국 시기는 각자 나름의 판단에 따라서 이제 그 시기가 적당한 시기였다, 아니었다라고 분간을 하겠죠. 지난 몇 년 동안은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유동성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너무 많은 빚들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 무리한 빚 때문에 영끌족들이 어떻게 됩니까? 이제 상상을 못할 정도로 엄청난 충격을 겪게 되는 거죠. 뭐 최근에는 전세사기가 너무 심해서 월세 거래 비중이 늘어났다고 하죠. 뭐 어떻게 되겠습니까? 앞으로 사람들은 부동산 관련해서 집이 오르든 내리든 지지부진하든 여전히 걱정과 공포 속에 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까? 어떤 마음을 먹어야 될까? 많은 고민들이 앞으로도 계속 될 거다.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미래도 그럴 거다 라고 이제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팔억짜리 집을 육억을 빌려서 자기 돈 이억을 들이고 샀다라고 얘기하는 이도 많습니다. 그랬더니 원금이 팔십만 원, 이자가 이백육십만 원, 무려 원리금을 삼백사십만 원 내야 된다라고 합니다. 정상적인 생활이 될까요? 안 될 겁니다. 이억 오천짜리 집을 사는데 이억 대출받고 오억짜리 집 사는데 사억을 대출받았다고 하는 이들이 너무 많습니다. 믿기 어려운 일이죠. 믿기 어려운 일입니다. 저기 외곽의 동탄, 아, 동두천도 의정부도 집값이 이억 하던 게 오억이 됐다고 얘기하고요. 저기 뭡니까? 연신내 이런 쪽에도 집값이 삼억 사억이던 게 칠억 팔억이라고 얘기하고, 뉴타운도 사억짜리가 십억이라고 얘기하고, 동탄이 삼억짜리가 십이억 십오억 얘기하고, 세종이 이억 중반 하던 것이 집값이 십이억이 됐다 십사억이 됐다라고 하고, 뭐 잠실에 육, 칠억 하던 게 이십억이 됐다 이십오억이 됐다라고 얘기하고, 강남에 칠, 팔억 하던 것이 칠억, 칠억, 팔억, 구억 하던 게 삼십억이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이게 뭔가 싶은 거죠. 너무 너무 뭐 집값 세 배, 네 배 올랐다라는 이야기가 이전 정부 때 그냥 일상적인 얘기가 돼버렸죠. 저기 뭡니까? 구로구 쪽에도 삼십 평대 아파트가 오억 하던 게 십억 넘었다라고 얘기하고요. 이게 뭔가 싶은 거죠. 집값이 안 오르는 데가 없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되게 많이 심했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어떻습니까? 시간이 지나면 점점 더 집값은 조정이 될 수밖에 없다. 그동안 십여 년 동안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제 조정이 될 거다라는 거죠. 이명박 정부나 박근혜 정부 때는 아무리 그래도 거래가 좀 있었는데 지금은요. 지금은 거래가 십분의 일 토막 났죠. 전년 동기 대비해서요. 뭐 조금 올랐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래도 여전히 높죠. 여전히 높습니다. 지금 미분양이 뭐 칠만큼 팔만큼 얘기하는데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시간이 더 지나면, 시간이 좀 더 지나면 더 뒤집어지겠죠. 더 엉망이 될 거다라는 겁니다. 앞으로 어떤 마음으로, 어떤 생각으로 지내야 되겠습니까? 뭐 좀 더 정신 차리고 좀 더 단단하게 마음을 먹어야겠죠. 뭐 인천의 신도시 아파트 가격이 반등했다, 거래량이 뭐 어떻게 됐다, 뭐 이런 얘기, 뭐 이공삼공들의 그 영끌이 조금 더 늘었다, 이런 얘기에 절대로 놀아서는 안 됩니다. 뭐 서울의 아파트 가격 하락폭이 좀 감소했다, 회복이 되고 있다, 바닥을 찍었다, 이런 얘기들도 안 믿는 게 좋겠습니다. 왜겠습니까? 지금은, 지금은 금리가 높은 상태지만 앞으로 금리가 더 올라갈 거다라고 봐야 되고요. 금리가 더 올라가는 걸 그냥 끝나냐? 아니다라는 거죠. 금리는 금리대로 올라가고 사람들의 호주머니 사정은, 지갑 사정은 더 안 좋아진다라고 봐야 됩니다. 왜냐? 뭐 이제 기름값도 올라갈 거고요. 가스비, 전기세, 세금, 각종 공과금들 더 올라갈 거고요. 칠월달 되면 이제 우리 국민연금도 조금 올라가잖아요. 게다가 뭐 의료보험비도 올라간다라고 하고요. 이래저래 안 올라가는 게 없다. 근데 지금의 정부는 뭐 대기업들 법인세 깎아줬죠. 그리고 세수 부족하다라고 얘기하죠. 대기업의 법인세 깎아줘서 세수 부족한 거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거죠. 뭐 이래저래 지금의 정부가 하는 기조를 보면 대부분의 국민들, 서민들의 삶은 너희들 알아서 살아. 뭐 전기세 아껴 써라. 물 아껴 써라. 아껴 써라. 너희들이 사치해서 경제가 어려운 거다라고 얘기하고 자기들은 흥청망청거리고 온갖 추악하고 더러운 짓거리들 다 하고 그냥 국민들에게 다 떠넘기는 거죠. 왜? 국민들의 힘이 약하기 때문이죠. 국민연금하고 환율하고 스와핑 체결했다 이런 개소리 나오고 있는 거죠. 국민들의 노후자산을 자기들 마음대로 끄집어내서 함부로 쓰고 있는 거죠. 탕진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의 나라입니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리고, 그리고 그 건설업계에 무수히 많은 그 물량들을 국민의 세금으로 또 매입한다라고 합니다. 비싼 가격에. 엘에이치공사가 관련 업계와 짬짬이가 돼서 연결돼서 나쁜 짓거리들을 하고 참 엄청난 일들을 계속 벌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들의 눈치를 보지 않는다라는 거죠. 이게 뭐겠습니까? 앞으로 어떤 일들이 계속 벌어지겠습니까? 앞으로 집값 하락이 일 년, 이 년으로 끝나고 다시 반등할까요? 그러지 않습니다. 앞으로 사 년, 오 년 혹은 그 이상 집값이 지지부진하고 거래가 많이 안 좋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올해 전세 사기범들이, 전세 사기를 당한 이들이 많이 어려움을 겪는다고 하죠. 내년에는요, 집주인들이 많이 힘들어한답니다. 영끌한 이들이. 영끌한 이들이 힘들어하면 그냥 갑자기 다 경매 나옵니까? 아니죠. 시간이 걸리죠. 일 년, 이 년, 삼 년. 그 이후에 일 년, 이 년 이후에 경매로 물량들이 대거 쏟아지고, 경매로 쏟아지면 또 일반 부동산 시장의 가격도 내려가고 거래도 부진해지고 이래저래 상황들이 많이 심상치 않게 바뀌어간다는 거죠. 앞으로 많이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많이 우리는 두려워하면서 염려하면서 세상을 살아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주식시장도 난리죠. 뭐 어느 놈들이 사기를 치고 어느 놈들이 진짜 피해자인지 알 수 있겠습니까? 다 사기꾼들이에요. 다 사기꾼들. 다 공범이고요. 금감원이든 아니면 증권사든 아니면 그 대기업의 주주든 작전한 세력 한 놈이든 모두 다, 다 엉망인 것 같습니다. 이런 세상에서, 이런 나라에서 함부로 함부로 욕심을 부려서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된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은 집값도 오를 때는 올랐고 주식도 비정상이다. 지금은 함부로 주식과 부동산을 안 하는 게 좋겠다. 모르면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되려 돈을 버는 길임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이상입니다.